지난해 정부는 재난문자까지 발송하며 헌혈 증진 캠페인을 벌였는데요. 국무총리 호소문과 헌혈 증진 캠페인에도 헌혈량 감소 결국 막지 못했다고 합니다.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코로나십구 이후 헌혈자의 수가 줄었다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코로나십구와 헌혈, 어떤 관계가 있어서 사람들은 헌혈하기가 두려워진 걸까요? 평소에 좀 헌혈은 하시는 편이세요?
아니요, 저는 잘 못 해봤어요.
저는 안 해봤어요.
아, 혹시 안 한 이유가 따로 있으세요?
네, 저도 안
아, 내가 저혈압이라서.
한 공간에 누워 있는 게 뭐 코로나가 올까 걱정이 돼서
감염될까 봐 무서울 것 같기도 하고, 피를 뽑고 하는 약간 도구에서 약간 그 뭐지 약간 바이러스가 묻으면 감염될 수도 있고 해서 약간.
제일 큰 이유가 주사 바늘 같은 걸로 인한 감염이지 않을까 싶은데.
혈액관리본부에 따르면 지난해 헌혈 인구는 이백사십삼만 명 수준으로 전년 동기에 비해 십팔만 명이나 줄었다는데요.
현재 부산의 혈액 수급 상황을 알아보러 부산 혈액원으로 갔습니다.
지금 부산의 혈액 수급 상황은 다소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료기관에서 요청하시는 혈액을 백 퍼센트 공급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수술이나 응급 상황에는 대처가 가능하지만 약간 일정 조정이 가능한 일부 수술은 연기가 되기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부산의 혈액 보유량은 어떤가요?
오 일분 정도 이상 보유를 했을 때 이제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아홉 시 기준으로 혈액 보유량은 이 일분이었습니다. 최근 삼 개월 정도 평균 혈액 보유량이 삼 일분이었고요. 이거는 아무래도 혈액이 조금 부족한 상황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국 혈액의 팔 퍼센트 정도를 부산에서 차지하고 있는데 이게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보다 헌혈이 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생명이 위독하거나 긴급 수혈이 필요한 경우 혈액 수급이 정말 중요한데요. 부산에 있는 대학병원들의 상황은 어떨지 부산의 한 대학병원으로 가봤습니다. 교수님, 그럼 대학병원의 경우 긴급 수혈이 필요한 환자는 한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최소 열 명 이상의 환자가 늘 수혈할 수 있는 그런 응급 상황을 접하게 됩니다. 적혈구 제제는 삼 점 오 일분 정도, 그리고 농축 그 혈소판은 일 점 삼 일분밖에 비축되어 있지 않는 상태입니다. 현재 이제 주의 단계 정도에 해당되지만 앞으로는 이런 상황이 심각하게 된다면 경계 단계 이상의 굉장히 부족한 단계로, 어, 접하지 않을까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가 더 중요한 상황인데요. 헌혈센터의 상황은 어떨지 대학가에 위치한 헌혈센터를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상황이 더 좋지 않은데요.
저희 센터 같은 경우에는 부산대학교 학생들을 초점으로 맞춰진 헌혈센터인데요. 학생들이 참여가 거의 없거든요. 왜냐하면 전면 비대면 수업이 부산대학교가 실시를 했었어가지고 작년부터 시작해서 이 년 연속 감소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해요. 네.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면 수업이 줄어든 학생들이 오지 않아 학교 앞 헌혈센터를 찾는 사람도 덩달아 줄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위축된 마음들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장기간 꾸준히 헌혈을 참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초기에는 이제 참여를 주저하셨던 분도 계셨고, 실 예를 들면 방문을 오랜만에 하셔서 아예 외출 자체를 자제하시다 보니까 헌혈을 못 하셨었는데 이제 용기를 내서 음. 헌혈을 하러 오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코로나십구 속에서도 헌혈자가 꾸준히 있는 편에 속하는 부산의 다른 헌혈센터에 직접 가봤습니다.
하루에 이 센터에 헌혈을 하기 위해 찾아오는 사람이 평균 한 몇 명 정도다라고 볼 수 있나요?
네. 장전센터는 부산에서 가장 채혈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일평균 한 백 분 정도 방문을 하세요. 근데 이제 헌혈에 참여는 다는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어, 왜요?
헌혈자 안전이 가장 중요하고요. 헌혈자분의 그날의 뭐 컨디션이나 약물 복용이나 질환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검사상 결과에서 비정상이 나올 경우에는 또 그날 헌혈에 참여를 못하게 되고요. 음. 그래서 부적격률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쉽지 않은 결정이지만 시간과 마음을 내 헌혈에 참여하고 있는 분들도 만나볼 수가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러면 뭐, 뭐 하시다가 이렇게 헌혈하러 오신 거예요?
저 학교에서 시험 치고 시간이 남아가지고 네, 나온 김에 헌혈하고.
네. 아, 진짜요? 네. 피곤하지 않으세요?
네, 어제 잠을 잘 자가지고.
혹시 헌혈하셨어요?
네.
어, 평소에 좀 헌혈 자주 하시는 편이세요?
네. 피 모자란 사람들 도와주고 하니까 처음엔 빈혈이라 해가지고 안 된다 했는데 요새 많이 먹으니까.
음. 네. 어, 좀 관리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현재 헌혈 수급 상황이 좋지 않은 만큼 지정 헌혈자가 증가하고 있다는데요.
제가 아는 분의 지인분이 혈소판 지금 모자라다 하셔서 지정 헌혈을 하고 좀 위독하다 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을까 해서.
네. 네. 원래 그럼 평소에 좀 헌혈을 좀 자주 하시던 편이셨어요?
아니요, 이번이 처음.
아, 처음이세요?
네네.
이분은 이날 생애 첫 헌혈이었는데요. 생명을 살리기 위한 간절한 마음이겠죠.
혈액이 원활하게 공급이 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지정헌혈이 오셔야 되는데 지정헌혈자분을 못 구할 때는 이제 보호자들이 많이 힘들어하세요.
제가 시민분들을 만나서 헌혈에 대해서 여쭤봤을 때 오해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헌혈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백신 접종 후 바로 헌혈해도 되나요?
백신 접종 후에는 접종을 하신 분의 면역 반응이나 안정성을 위해서 최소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난 뒤에 헌혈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헌혈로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사례가 있나요?
자가격리자나 확진자가 헌혈한 헌혈은 어떻게 되나요?
헌혈로 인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된 건은 한 건도 없습니다. 헌혈하시고 며칠 뒤에 이제 뒤늦게 확진이 된 경우에는 그 혈액이 수혈 전인 경우에는 혈액원에 있거나 의료기관에 있더라도 완전히 회수를 해서 폐기를 하고 있고요. 그 사이 기간에 혹시 수혈이 이루어진 경우에는 정확하게 보건복지부에 보고를 해서 또 확인을 하실 수 있도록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궁금한 거는요, 헌혈하면 피가 바로 생깁니까?
성인의 경우에는 보통 오 리터 정도의 혈액이 있는데요. 어, 헌혈하는 경우에는 보통 사백 밀리리터 이하의 작은 양입니다. 하루나 이틀만 지나면 바로 원상태로 회복이 된다고 볼 수 있고요.
수혈이 필요한 환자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수단은 헌혈밖에 없나요?
혈액이 조금 부족한 경우에는 대처하실 수 있는 치료법들이 있어요. 그래도 혈액을 만드는 기능 자체에 문제가 생기는 백혈병 같은 질병 앓으시거나 아니면 그 정도로는 커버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출혈이 있거나 사고 당하신 분들은 지금 현대의학으로는 수혈 말고는 치료할 방법이 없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환자분들 생명 살리기 위해서는 여전히 전 세계적으로 수혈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정말 특별한 분을 소개해드릴게요. 일명 헌혈왕이라고 불리는 신문종 씨입니다.
헌혈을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많이 하셨던데 혹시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헌혈을 하시게 되신 건가요?
어떤 마음이라기보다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했죠. 그 내용을 알고 보니까 피가 혈액이 필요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혈액암 걸린 어린이들이 혈소판이라는 게 없으면은 생명 유지가 안 된답니다. 혈소판 처음 헌혈을 쭉 했는데
무려 사십사 년 동안 헌혈을 해오셨는데 칠십 세가 되시면서 얼마 전 마지막 헌혈을 하셨습니다.
지금 딱 칠십 세 생신 전까지 하셨다라고 하셨는데 그, 그게 몇 번째였나요?
네. 아, 오백십삼 회입니다. 남을 돕는다는 게 그건 좀 즐겁, 하고 나면 즐겁잖아요. 남을 도우면은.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뭐 시간이 또 허락하고 해서 꾸준하게 했습니다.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이제까지 살아가면서 잘하는 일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 칠십 세까지 딱 하고 이제 못한다라는 얘기 딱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헌혈은 끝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상당히 섭섭하죠. 능력은 있는데 뭐 진짜 법, 법적으로 그 제한이 되니까 좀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
음.
생명을 살리는 귀중한 실천, 바로 헌혈입니다.